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외래어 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우리가 살펴볼 외래어는 여러분이 흔히 쓰고 있는 외래어 중 하나입니다. 바로 보실까요? 바로 빵꾸. 발음하기 좀 민망하긴 한데요. 그 다음에 펑크입니다. 빵꾸라고 하면 아유, 뭐 무식하게 왜 빵꾸라고 얘기하느냐, 그죠? 순화해서 펑크라고 얘기해야지 라는 이야기를 저는 예전부터 많이 들었습니다. 물론 그 이후로 빵꾸라는 <laughs> 표현은 거의 사용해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빵꾸, 펑크, 과연 무슨 뜻일까요? 일단 빵꾸를 네이버 어학사전에 찾아보면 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본어 판쿠에서 왔다 라는 것과 이것을 펑크로 순화한다 라는 표시와 어원은 영어의 puncture에서 왔다. 뭔가 알 듯 말 듯 합니다. 네, 영어의 puncture인데 왜 빵꾸 펑크가 됐을까? 계속 보실까요? 일단은 이 발음은 구멍이란 뜻의 영어 단어이고 puncture입니다. 빵꾸랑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자, 앞에 글자만 좀 발음만 비슷합니다. 이게 왜 빵꾸가 됐을까요? 계속 볼까요? 자, 펑크를 사전에 찾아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튜브 따위에 구멍이 나타나. 구멍. 두 번째, 의복 따위가 해져서 나오는 구멍. 또 구멍입니다. 세 번째, 이런 경우는 요즘 사람들도 쓰는 것 같아요. 일이 중도에 틀어져서 잘못되는 일이다. 뭐 학점이 빵꾸 난다. 학점 펑크라고 얘기 안 하는 것 같아요. 업무 빵꾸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펑크라고 하면 자동차 타이어 펑크 혹은 약속을 펑크내다. 뭐 이 정도로 펑크가 쓰이지 않을까요? 자, 왜 puncture가 빵꾸가 됐을까요? 자, puncture 같은 경우는 구멍 혹은 구멍 내다라는 뜻의 영어 맞습니다. 이것을 일본 사람들이 발음을 하면 가타카나 형식으로 표기하면서 발음이 살짝이 아니라 좀 많이 바뀌죠. 방크추아 이렇게 됩니다. 방크추아. 이 C의 발음이 크 발음이 나는 게 맞는데 영국식 영어에서는 puncture, puncture 이렇게 얘기하지만 미국식에서는 이 K 발음이 거의 들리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puncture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하죠. 어쨌든 C의 발음을 크라고 표시를 한 겁니다. 근데 일본 사람들의 어떤 외래어 발음법 중 특이점은 어쨌든 이 팡추아라는 이 이상한 발음을 삼음절로 축약해서 부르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고 요즘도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축약해서 발음하느냐? 앞에 있는 삼음절 팡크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팡크라고 얘기하는데 일본어 사전에 찾아보면 이것도 일본어 중에 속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그대로 가져와서 팡꾸라고, 빵꾸라고 얘기하는 거죠. 네, 이 팡은 좀 이상하니까 우리 빵도 팡이라고 안 하고 빵이라고 얘기하죠. 그 먹는 빵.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된 것이냐? 여기까지만 발음을 한 거죠. PUNC까지만. 일본식의 축약형을 우리가 아무런 어떤 편집 과정 없이 그냥 가져온 그런 매우 좋지 않은 그런 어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스타벅스라는 것도 커피 전문점이죠. 일본에서는 원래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스타바크스라고 얘기합니다. 발음이 좀 재밌죠? 스타바크스. 이거 어떻게 줄일까요? 삼음절. 아마 스타바만 남겠죠. 스타바 혹은 스타바 뭐 길게 해도 되고 뭐 짧게 해도 상관없어요. 스타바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우리말로 굳이 하자면 이거를 스타바라고 얘기하는 것과 마찬가지죠. 뭐가요? 빵꾸라는 거는 이걸 그대로 따라하는 것과 같은 거기 때문에 이건 절대로 쓰면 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펑크라는 말을 그냥 쓰면, 구멍 대신 펑크라고 쓰면 두 가지 단어와도 혼동이 됩니다. 앞에 있는 거는 F로 시작하는 펑크, 두려움, 걱정 상태도 있고, 흑인 음악 중에 뭐 재즈와 R&B와 소울 음악이 합쳐진 음악이라고 얘기되어 있어요. 1960년대. 이거를 FUNK, 펑크라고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PUNK도 있습니다. 펑크. 이거는 70년대 영국 런던의 하층 계급의 젊은 이들이 유행한 뭔가 복장과 헤어스타일, 막 머리를 세운다던가 뭐 분홍색으로 염색한다던가 이런 게 펑크 스타일인데 지금도 이건 미국에서는 불량 청소년이라고 얘기합니다. 펑크라고 할 때는요. FUNK랑 좀 다르죠. 그리고 펑크 음악 중에는 공격적인 락 음악, 록 음악이라고 돼 있죠. 70년대 후반부터 80년대 초반까지 하는 것도 펑크라고 얘기합니다. 앞에 있는 펑크와 펑크는 또 다르죠. 음악 장르를 포함하는 것도. 그렇기 때문에 이 구멍, 빵꾸, 펑크, 또 펑크, 펑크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우리나라에서는 좀 상당히 애매한 발음의 외래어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일본어 빵꾸를 펑크, puncture 이렇게 온 이제 그 유래는 과정을 설명을 드렸는데, 그럼 결국 국립국어연구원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느냐? 국립국어원에서는 자, 이걸 볼까요? 1996년, 이게 가장 최근이죠. 구멍, 구멍나기, 구멍내기, 펑크만 인정한다. 그렇죠? 생활용어. 일본어 2라고 생각해서 펑크도 된다고 95년도에 얘기했고, 가장 먼저 93년도에는 행정용어 순화에서 여기에는 펑크가 없었습니다. 보면 구멍, 구멍내기, 구멍 터지기, 구멍 터짐만 써라 라고 되어 있는데 하도 펑크를 많이 쓰니까 지금은 펑크도 인정하게 되는 거죠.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네, 일본어 단어를 그대로 축약형을 쓴다는 것은 글쎄요, 국립국어원에서도 인정을 했어야 됐나 뭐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듭니다. 그냥 구멍 정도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타이어 펑크도 영어에서는 flat tire, have a puncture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펑크가 났다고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알아듣기가 쉽지 않죠. 뭐 일본 사람은 알아듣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의 외래어 다섯 번째 시간에는 우리가 평소에 빵꾸 대신에 펑크라고 쓰는 이 단어에 대해 살펴보았는데, 사실은 이 펑크도 동그라미보다는 세모에 가깝다. 좀 의문이 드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스타벅스도 그렇고 뭐 테레비도 그렇고 뭐 엑기스도 그렇고 이 그 삼음절의 일본어 외래어 표기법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후에 계속 외래어 시간에 코너를 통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외래어 다섯 번째 시간은 빵꾸, 펑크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컨텐츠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